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깊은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충성 날 물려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망대 전쟁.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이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테스트 통과하면 이제 베스트 올라가는 겁니다.
我们通过神的试炼，就来到优 秀，
여러분에게 이리 분들 치유 제자가 일어나는 겁니다.
成为治愈 的门徒。
다시 말하면 내가 치유가 되는 거예요.
再讲就是我自自身得 到了治愈，
요게 됩니다. 연하게 기다리라.
要等待，
내게 주신 약속을 잡고 기다리라.
握住神给我的应许，应许去等待，因为耶稣基督已经解决了一切，
그리스도 끝냈잖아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将用圣灵将一切荣光归于神，神的国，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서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做我的证人，直到地极。
성령 충만.
圣灵充满，
여러분 이게 치유 제자가 딱 됩니다.
这就是成为治愈的门徒。
치유하시죠?
大家知道治愈吧？
상관없어요.
就是遇到问题，一切都变得没 有关系，甚至去喜 欢问题，甚至喜欢更 多的问题，因为他们知 道能够获得更大的应更多 的应答。
문제 클수록 좋아요. 보세요. 많을수록 좋아요. 왜요? 응답이 클 거니까. 응답이 더 많을 거니까. 그래서 이걸 하라는 겁니까? 자, 치유 제자.
治愈的门徒。
두 번째입니다.
第二，
드디어 여러분이 이삼칠 제자가 붙는 겁니다.
终于成为二三七门徒。
여러분 하고 있는 모든 삶이 이삼칠하고 다 통하는 겁니다.
我们所做的一切的事都能够与二三七相 通，
요걸 가지고 있어 눈 떠보니까 응답하고 보니까 열다섯 나라가 와 있네요.
因为握住这些，我们打开了双眼，就 可以看到十五个国家已经到来。
이 문이 열리는 겁니다. 드디어 성경을 봐보세요.
我们去看一下圣经，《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팔 절입니다.
使徒行传》八章四至八节，
드디어 아무도 안 가는 그 사마리아.
谁都不去的沙漠，这就是二三七。
이게 이삼칠 아닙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 아수르가 와가지고 완전히 멸망을 시키고 뺏어간 그 사마리아,
在撒玛利亚，
그게 회복이 되는 거예요.
在那里得到恢复，
여러분 이거 성경 사실 아닙니까?
这些都是圣经的事实。
하나님이 여러분을 요속에 집어넣어가지고 최고로 만드는 겁니다.
神就是将我们通将通过试炼的我们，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去引导成为 最优秀的人。
대충 언약을 잡아놔요. 언약을요.
大学青年一定要
이제 그래놓고 다음 주부터 뭡니까? 개인화 들어가는 겁니다.
握住这些应答。下一周我们就可以讲
성경을 한번 보세요.
个人应答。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세요.
使徒行传十三 章一至四节，
드디어 막 본격적으로 선교사를 보냅니다.
终于去派遣宣教 士，
여러분 그 정도 돼야 될 거 아니에요.
要到那种程度才可以啊。
윌리엄 캐리는 구두 닦아가지고 선교사를 열다섯 단을 보냈습니다.
就像为了去帮助我们的国家，
이래가지고 마지막에 갈, 아무도 안, 갈 사람이 없어요.
派遣了十五位宣教士，
직접 그분이 구, 구, 구두통 치고 본인이 나가잖아요.
最终没有人想要想 要被派出去，所 以所以自己
그래서 우리가 선교의 아버지 그러잖아요. 보세요. 이삼칠 제자.
成为二三七的门徒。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장로님들이나 대충 여러분 놓고 진짜 좀 계산을 좀 하세요.
大家在家里面好好的去想一 想，
실컷 세상 전부 좋아하게 만들고 불신자 다 좋게 만들고 남는 거 아무것도 없고
让这个世上让那些不信者都能够享受到好的，我自己什么都没留下。
그거 아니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실컷 봐보세요. 막 오만 고생도 나중에 남 병, 남는 병밖에 없고.
按照那样的方法，我们即便是辛苦到最 后，也什么都没有留下。
나는 그 예수님 아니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딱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大家一定要握住这些就没有关系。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테스트한 다음에 베스트로
神试炼我们，将我们培养成为优最优秀的人，
드디어 서밋 제자를.
顶峰门徒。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이십일 절.
使徒行传二章十七节，
그래서 세밀하게 보세요. 말씀 인도 받는 또 다시
重新听到话语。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사십이 절.
使徒行传二章四十一至四十二节，
그 날에 제자의 수가.
那一天门徒约添了三千人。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사십오 절.
使徒行传二章四十三、四十四节，
여기 봐보세요. 자기 재산과 소유를 다 팔아버리는
使徒行了许多神事奇迹，
거예요. 맞으니까.
就是
그러니까 여러분 적어도 여러분 한번 생을요 한 번은 도전해봐야 됩니다.
就是这样的，所以我们至少要去挑战一次。
난 이번에 야, 참 대단하다.
这一次，我觉得很了不起的是，
지연이가 중국에서 공부를 안 합니까?
知恩在中国留学，
헌금을 또 한 거예요.
但是他做了奉献 金，
그래서 뭐, 뭐, 뭘 헌금인데 물어보니까
看了一下他做的是什么奉献 金，
장학금 받은 전액을요 이 자기 임직금으로 다 한 거예요.
他将自己获得的奖学金，
헌금 작, 작지도 않아요.
这并不是一 主一笔小数目。
확실히 그 중국이라 그런가 통도 커요. 많이 줘요.
中国呢，不仅地大物博，也给 很多的奖学 金，所以大家留学要去大国，
그래서 유학도 가려면 큰 나라 가야 돼 일단. 여러분 그 지금 그 나이에 쓸 돈이 작습니까?
是那个国家
풍족할 게 뭐가 있습니까? 보이는데 힘든데
有什么不足的？
그냥 딱 하나 빼다 세월.
但是他在那里就能够做到这一点。
대충 한번 잘 들어봐요.
大学青年一定要听好。
내가 렘넌트들을 가서 밥을 사줬어요.
我给树墩子们买了午饭。
나는 렘넌트 놓고 돈 쓰는 아깝지 않습니다.
我对于树墩子来 说一点也不可惜我的钱。
그게 뭐 아깝습니까? 뭐, 뭐 돈이 뭐가 중요합니까?
钱有什么重要的？
아이들이 먹는데.
都是为了让孩子吃好。
그 이제 처음에 이제 밥을 또 사주니까요.
给他们买饭之后，
소고기가 비싸잖아요.
牛肉很贵吧？
그러니까 교사들이 이제 한두 개 가져오는 거예요. 조, 조, 조금 먹으라고.
也给教师们 吃一点。
그게 심이 찹니까?
但是
그래서 내가 야 나가 가져와.
就和他说，
이러니까 막 우르르 나가더니 막 그거 하나에 몇만 원씩 하거든 그거요.
就会一 块儿
그걸 쉐리 뭐 가져와가지고 막, 막 구가지고 막
说一起一起过来一起买吧，然后就拿了买了买了很多，孩子们 也没 少吃。
하여튼 많이 잡쌌어요. 그럼 내가 잡순 거 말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대충 어떻게 해야 되냐.
大学青年要如何做？
내가 가기 전에
在我走之 前，
여러분이 카드를 딱 주면서
大家准备好卡。
목사님 가셔가지고 렘넌트를 마음껏 밥 사주세요.
牧师去到那里为我们的树墩 子
그게 정상 아니에요?
买好，这是正常吧？
그래 하라니까 앞으로.
以后就这样做吧。
요번에는 그냥 했고 다음 그래 하라니까 맞잖아요. 그죠? 그래 하라니까 그 산업이지 안 그래요? 그게 대충이지요.
这才是大学青年，不是吗？
여러분 저 돈 많이 벌잖아요.
大家应该比我挣钱挣得多呀。
돈 나도 말 건데요.
挣那么多 钱准备干嘛？
그런데 쓰지. 잘하면 다음 참 더 갈 수 있습니다. <laughs>
最好下一次就这样试试。
농담이고.
这是开玩笑，
여러분 딱 한번 한 번 생을 걸어보라니까요.
但是医生一定要挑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후대들이 부모와 교사와 목회자에게 사랑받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부모와 교사가 말씀과 기도로 힘과 답을 가지고 바른 신앙생활의 모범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신분과 권세를 깊게 누리며 참 치유되게 하시고 현장에서 나와 후대의 마음을 완전히 장악한 사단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바른 빛의 망대 세우게 하옵소서. 그때에 렘넌트 지도자, 중직자, 전도자를 키우는 망대전쟁의 주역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저의 생각, 마음속에 깊은 은혜를 주셔서 복음의 말씀 중심, 기도 중심, 사람 살리는 전도 중심으로 살도록 생각과 마음속에 복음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저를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날마다 인도해 주옵소서. 죄와 고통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 중심의 모든 생각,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도록 큰 은혜를 주옵소서. 사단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꺾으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역사해 주셔서 말씀으로 저를 완전히 주장하시며 복음에 뿌리 내리며 복음의 말씀으로 각인되고 복음이 내 삶에 체질되는 것을 방해하는 과거의 상처, 옛 체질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되게 하시며 예배드리고 말씀 들을 때마다 성령께서 복음을 깨닫고 이해하며 삶에 적용할 만큼 영적인 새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류치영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항상 주셔서 신학교 교수 사역과 미자립교회 살리는 동문사역, 알티에스 서상임 위원장 사역을 통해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산업인, 전문인, 기능인, 경제인 제자를 붙여 주옵소서. 경기 남부지역 지향막는 대표적 교회로서 일천제자, 일천망대, 일천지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매일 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업을 살리는 증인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과 기능, 나이에 맞는 언약을 가지고 만나는 모든 사람, 모든 사건, 모든 일 속에 복음의 증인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가정의 평안함과 기쁨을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행복하고 복음이 모든 것 되며 복음으로 충분한 증인의 가정 되게 하시옵소서. 수많은 삶들 앞에 믿음 증인이자 가정의 모델 되게 하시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지금도 내 속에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